네, 26번 단어는 paper, paper, 종이 또는 신문이라는 의미도 사용할 수 있어요. 이거 말고도 우리가 논문이라는 의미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Paper. 네, always, 항상, 늘. 이것은 빈도부사라고 하죠. 빈도부사는 늘 중요한 게 뭐예요? 위치입니다. 위치. 비동사, 조동사 뒤에 일반 동사 앞에 위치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 단어는 message. message는요. 동사로도 메시지를 보내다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리고 lovely. lovely는 love라는 명사와 ly가 만나서 만든 네, 사랑스러운이라는 형용사예요. 예, 부사가 아닙니다. ly로 끝났지만 부사가 아니고 이것은 형용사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 단어는 boring. 지루한, 따분한. 자, boring. 만약에 he is boring이라고 한다면 그 남자가 이 지루함을 주는 것이 되겠죠. 그 지루함을 받았다면 bored. 이것과 비교해서 아셔야 되는 단어는 네, bored. Boring은 지루함을 주는 존재에 사용하는 단어고요. Bored는 지루함을 내가 느꼈을 때 지루함을 받은 존재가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두 단어 꼭 구분해서 사용하실 수 있으면 좋겠고요. 비누라는 단어 soap, soap, S-O-A-P죠. O-A가 O-U 발음이 나서 soap. 그리고 lend는요. 빌려주다예요. 빌려주는 사람의 입장에서 사용하는 거고요. 빌려가는 사람 입장에서는 borrow. 네, borrow란 단어를 사용하겠죠. 네, 그리고 wide는 폭이 넓은입니다. 폭이 넓은 wide. 그리고 snow는요. 눈이 오다라는 동사와 눈이라는 명사 두 가지로 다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눈이 온다라는 표현은 어떻게 할까요? It snows. 이렇게도 할 수 있고요. It's snowy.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 It's snowy 또는 it is snowing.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cover는요. Cover 우리가 많이 사용하죠. 덮다 또는 가리다, 덮개 이런 걸로 cover 사용하고요. 이거 반대말은 뭐죠? 이 덮개를 없애는 거니까 discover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요. Traffic이라는 단어, traffic, 교통, 교통량, 통행. 자, traffic이 있는데 거기에 jam을 섞어볼게요. Jam은요, 우리가 딸기잼이나 뭐 포도잼이나 이렇게 잼 이런 걸 생각하시면 되는데 뭔가가 엉겨 있는 그런 상태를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교통량이 많아서 차들이 마치 잼처럼 엉겨 붙어 있는 상태. 그게 바로 traffic jam이에요. 그래서 traffic jam 하면 교통체증 이걸 얘기합니다. 그리고 world는요. 세계, 세상. 이 발음이 선생님도 조금 힘든 발음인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R과 L이 붙어 있는 발음을 좀 잘 못한다고 해요. World, world. 그리고 단어를 외울 때도 이렇게 있는 단어들을 잘 못 외우기도 해요. WORLD. 예, 이거 잘 생각하셔서 이렇게 네, 스펠링 잘 외워주시고요. 세계, 세상. 그 다음은요. Clear. Clear는 분명한, 맑은, 깨끗한. 그런데 이 뭐 남자친구들 게임할 때 뭔가 이렇게 clear 하는 거 보셨어요? 그러니까 뭐가 말끔히 치워진 상태. 그래서 clear. 그리고 날씨가 굉장히 화창하고 맑은 상태 있죠. 그때도 clear라고 사용할 수 있어요. Skin, 이건 피부고요. 짐승의 가죽도 skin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hit, hit는 때리다, 치다. 이거 우리 이것도 언제 사용할 수 있냐면 어떤 노래가 히트했다라고 이렇게 굉장히 많이 유행한다라고 할 때도 히트라는 단어를 사용하기도 해요. 그리고 do라는 이 동사는 우리가 이렇게 하다, 행하다라고 할 때 우린 이것을 일반 동사라고 합니다. 지금 이 동사가 일반 동사로 사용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의문문이나 또는 부정문 같은 거 만들 때 일반 동사의 의문문, 부정문 만들 때 조동사로 사용하죠. 네, 조동사로 사용할 수 있고요. 또는 어떤 단어들을 대신해서 대동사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중학교 1학년 교과서에 보면 people travel around the world 이런 문장이 나오고 그 뒤에는 culture does. 선생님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culture did였는지 culture does였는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 두 동사가 does나 그 did 사용된 그 동사가 어떤 의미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문제가 있었어요. 그때는 바로 대동사로 사용된 거예요. 앞에 travel all over the world 이것을 대신해서 받아준다는 얘기죠. 문화도 역시 전 세계를 여행합니다 라는 의미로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실수하는 문제들 중에 하나가 이거죠. 나는 숙제를 합니다. 그러면 I do my homework. 나는 숙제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I don't do my homework. 그럼 don't와 do가 함께 들어갈 수 있죠. 조동사와 일반 동사로 사용되는 do를 이렇게 한 문장 안에서 볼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런 거 주의해서 보셨으면 좋겠고 college의 경우에는 여기 단과대학이라고 들어있잖아요. 그런데 그냥 요즘에는 college든 university든 다 대학으로 그냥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college도 대학으로 그냥 대학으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Brave라는 단어는요. 용감한, 용기 있는 brave, nature, 자연 또는 본성, 어떤 성질, 그 기본 성질이라는 거예요. 네, nature. 그리고 smell, 냄새가 나다, 뭐뭐한 냄새가 나다, 냄새 이런 걸로 후각으로도 쓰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weather, weather는요, 날씨, 일기, 뭐 일기예보 할 때 그 weather이라고 합니다. Surprise, 놀라게 하다, 놀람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ing 이렇게 surprising 하면 놀라운, 어떤 것이 다른 이들을 놀랍게 만드는 것이라면 surprising 이렇게 쓰면 되고요. 내가 지금 놀라게 됐어요. 이게 놀람을 당하는 입장에서 쓸 때는 surprised 뒤에 e를 e 다음에 d를 붙여서 만들면 되고요. 그 다음에 blanket, blanket은 담요. 그냥 우리가 보통 이불이란 표현을 쓸 때 이렇게 blanket을 사용합니다. 담요. 그 다음에 hurry, 서두르다, 서두름, 급함. 지금 보시면 동사도 되고 그 다음에 명사도 된다는 거 알 수 있죠. 서두르다 이렇게 표현하면 동사가 되지만 서두름, 급함 이렇게 하면 명사로도 사용이 된다는 거예요. Lesson이라는 단어는 수업이라는 뜻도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take a piano lesson, take a 뭐 무슨 뭐 피아노 레슨, 뭐 컴퓨터 레슨 해서 어떤 수업을 레슨이란 표현을 사용할 수 있고 무언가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이라는 뜻으로도 이렇게 레슨을 사용하게 됩니다.